십구 세기 영국 산업혁명이 만들어낸 눈부신 번영의 이면에는 여전히 가난과 계급의 벽이 높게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 시대의 불평등 속에서 인간의 성장과 구원을 이야기한 작가 찰스 디킨스. 그는 사회의 어두운 현실을 직시하면서도 인간의 선함을 끝내 믿었던 따뜻한 이야기꾼이었습니다. 오늘은 그의 대표작 중 하나이자 인간의 성숙을 다룬 걸작 위대한 유산의 세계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찰스 디킨스는 천팔백십이 년 영국 포츠머스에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가난과 결핍 속에서 자랐죠. 아버지가 빚에 쫓겨 감옥에 갇히자 어린 디킨스는 가족을 위해 공장에서 일하며 현실의 잔혹함을 몸소 체험했습니다. 기계 소리와 먼지, 차가운 공장 바닥 위에서 그는 인간의 존엄이 얼마나 쉽게 무시되는지를 보았습니다. 그런 경험은 그의 모든 작품의 밑바탕이 되었습니다. 올리버 트위스트, 데이비드 코퍼필드, 그리고 오늘 이야기할 위대한 유산에는 모두 가난과 부, 인간의 탐욕과 회복이 얽혀 있습니다. 이야기는 잿빛 안개가 자욱이 깔린 영국의 늪지대에서 시작됩니다. 주인공 핍 본명은 필립 피립이지만 모두가 그를 핍이라 부릅니다. 그는 어린 나이에 부모를 잃고 누나와 대장장이인 매형 조가저리의 집에서 자라는 고아입니다. 어느 날 핍은 부모의 묘를 찾아가던 중 감옥에서 탈출한 죄수와 마주치게 됩니다. 굶주린 죄수는 핍을 협박해 빵과 쇠톱을 구해오게 하고 핍은 두려움 속에서도 그를 돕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죄수는 다시 붙잡히지만 이 짧은 만남이 훗날 핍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씨앗이 됩니다. 세월이 흐르고 핍은 어느 날 부유한 여성 미스 해비션의 저택으로 초대받습니다. 그녀는 결혼식 날 신랑에게 버림받은 뒤 멈춰버린 시계와 함께 그날의 시간 속에 갇혀 살아가는 여인입니다. 웨딩드레스는 누렇게 바랬고 커튼은 닫힌 채 햇빛 한 줄기도 들지 않죠. 그녀 곁에는 아름답지만 냉정한 양녀 에스텔라가 있습니다. 에스텔라는 남자의 마음을 짓밟는 법을 배우며 자랐고 핍에게 말합니다. 너는 거칠고 시골뜨기야. 그 말은 핍의 가슴을 깊이 찌릅니다. 그는 언젠가 신사가 되어 그녀의 사랑을 받을 수 있기를 꿈꾸게 됩니다. 몇 해 뒤 변호사 제거스가 찾아와 뜻밖의 소식을 전합니다. 익명의 후원자가 너를 신사로 만들겠다고 했다. 핍은 당연히 그 후원자가 미스 해비션이라 믿습니다. 자신이 그녀의 계획 속에서 선택된 특별한 존재라 생각하며 런던으로 떠나 새 삶을 시작합니다. 런던의 거리, 화려한 사교계, 고급스러운 옷과 사람들. 그곳에서 핍은 새로운 세상에 매혹되지만 동시에 허영과 자만에 젖어듭니다. 가난했던 시절의 친구들과 매형조를 멀리하며 자신이 한때 경멸했던 사람처럼 변해갑니다.
하지만 인생은 늘 뜻밖의 순간에 진실을 드러냅니다. 어느 날 밤 낡은 외투를 걸친 한 사내가 핍의 집 문을 두드립니다. 그 사람은 바로 어린 시절 늪지대에서 핍이 도와주었던 그 죄수 매그위치였습니다. 그는 오랜 세월 동안 핍을 위해 돈을 모았고 자신이 바로 그 익명의 후원자였음을 밝힙니다. 핍은 큰 충격에 빠집니다. 자신이 신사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귀족의 시혜가 아닌 한 죄수의 보답 때문이었다는 사실이 부끄럽고 두려웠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핍은 매그위치의 진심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는 핍을 아들처럼 여기며 자신이 결코 가질 수 없었던 미래를 그에게 선물하고 싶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은 길지 않았습니다. 매그위치는 경찰에 붙잡혀 감옥에 갇히고 병든 몸으로 세상을 떠납니다. 그의 재산은 모두 몰수되고 핍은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핍은 비로소 진정한 성장의 문턱에 다다릅니다. 그는 매형 조에게 돌아가 용서를 구하고 다시 검소하고 성실한 삶으로 돌아갑니다. 조는 아무런 원망도 없이 그를 따뜻하게 맞아줍니다. 핍은 그제야 깨닫습니다. 자신이 잃은 것은 돈이 아니라 순수함과 인간다움이었다는 것을. 진정한 신사는 옷과 재산이 아니라 마음의 품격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요. 세월이 흘러 핍은 미스 해비션의 낡은 저택 세티스 하우스를 다시 찾습니다. 폐허가 된 집 안에서 그는 성숙해진 에스텔라를 만납니다. 그녀는 인생의 아픔을 겪으며 이제야 진심과 용서의 의미를 알게 된 사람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때의 나는 너무 어리고 어리석었어요. 에스텔라는 조용히 말합니다. 두 사람은 말없이 손을 잡습니다. 디킨스는 마지막에 이렇게 남깁니다. 그들은 다시는 헤어지지 않았다. 그 문장은 단순한 사랑의 결말이 아니라 상처와 오해를 넘어선 인간의 화해와 구원을 상징합니다. 위대한 유산은 한 고아가 신사가 되어가는 이야기 같지만 그 속에는 더 깊은 물음이 숨겨져 있습니다. 진정한 부는 어디에서 오는가? 돈과 지위, 명성은 순간의 그림자에 불과합니다. 인간의 진정한 가치는 사랑과 용서, 그리고 성숙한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핍은 결국 죄수 매그위치에게서 물질적인 유산이 아닌 인간으로서의 성장을 물려받았습니다. 찰스 디킨스는 평생 사회의 불평등을 고발했지만 인간의 선함을 믿었습니다. 위대한 유산은 그의 도덕적 신념이 가장 선명하게 담긴 작품입니다. 삶의 진정한 가치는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느냐가 아니라 어떤 사람이 되느냐에 달려있다는 것. 핍은 신사가 되려 했지만 결국 인간으로 성장했고 그것이야말로 진짜 위대한 유산이었습니다. 늪지대의 소년이 겪은 고난과 깨달음은 오늘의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는 모두 각자의 인생 속에서 어쩌면 누군가로부터 위대한 유산을 이어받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돈도 명예도 아닌 마음의 유산이며 사랑할 수 있는 용기, 용서할 수 있는 마음, 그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입니다. 찰스 디킨스는 우리에게 조용히 속삭입니다. 진정한 유산은 마음속에 있다. 이 말이 우리에게 큰 의미가 되고 깊은 울림이 되길 바랍니다.